보고하는 내용입니다. 메신저로 보고를 했어요. 이렇게. 거기 뭐라고 써 있습니까? 쿠팡 무혐의. 쿠팡 무혐의라고 명확하게 돼 있어요. 주임검사는 증인이 쿠팡 무혐의 하라라고 이렇게 얘기했다라고 지금 보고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무혐의죠. 자, 보세요.
답변 드릴
자, 아니요. 답변을 묻는 게 아니에요. 지금 질타하는 겁니다. 증인이 지금 신가영 검사는 사건 맡은 지 한 보름 정도밖에 안 된 검사였는데 이거 청장실로 불러가지고 어려운 거 있냐 물어보면서 이렇게 무혐의라고 가이드라인 줘버린 것은 무혐의 하라는 지시인 거죠. 이거 인사평정하는 증인의 얘기를 어떻게 거절합니까?
네, 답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증인, 제가 질타한 거라고 했죠. 질문이 아니니까 들어가십시오.
아니 근데 꼭.
이제 시간 좀 멈춰주십시오. 그리고 증인의 저 태도에 대해서는 질타해 주십시오. 지금 방금 엄희준 증인의 얘기를 들었죠?
예, 그렇습니다. 저는 엄희준 청장이 저번에 위증 혐의에 걸렸다고 생각이 들고 그 혐의를 모면하기 위해서 속된 말로 말장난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그 언론에 나오는 대응이 먼저 신가영 검사가 무혐의 의견을 제시를 했고 본인은 그러니까 무혐의 수사 가이드라인이 아니라 먼저 신가영 검사가 무혐의 의견을 제시를 했고 본인은 의견 제시만 했다. 서로 의견 교환만 했다. 이런 식으로 모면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된 마당에 이 검찰의 민낯을 보여드릴 수 있는 사건 처리 과정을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저도 참 창피한데요.
일단 증인은 지금 신가영 검사가 쿠팡 무혐의라고 저렇게 보고했을 때 아, 이거는 청장이 쿠팡 무혐의 하라고 지시했구나라고 이해한 것이죠?
아니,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거를 출력해서 어느 부장 어느 차장이 이걸 출력해서 저 업무 일지에 껴서 요 사건 결재 올라오면은 저도 참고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한테도 가이드라인이 되는 것이고 상당히 부적절하다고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